선생님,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고치는 걸 연습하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려운 걸 하는 거예요. 이거 보고 이걸로 바꿀 줄 알아야 돼. 왜냐면 연산이 엄청 길게 나와. 집합의 연산이. 그러면 이렇게 긴 거를 이렇게 단축을 시킬 줄 알아야 됩니다. 그걸 하려고 연습하는 거야. 네? 그러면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라고 하면은 1번을 벤 다이어그램에서 나타낼 줄 알아야 돼요. 어딘지 얘가. ABC가 이렇게 있어. 1번을 한번 나타내보자. A 교집합, B 합집합 C. B 합집합 C를 그냥 한 줄로 할게요. B 합집합 C 이렇게 한 줄로 하고 봐봐 어떻게 나가나. 그 다음에 교집합 A예요. 그럼 A를 이제 색칠했다고 쳐요. A가 여기가 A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맞아요?
네.
아, 그러면 누구예요?
짝대기 두 개.
두 줄 있는 거야. 짝대기 두 줄 있는 거. 예, 예. 지금 얘가 색칠된 거야, 지금. 답이. 이거예요, 이거. 두 줄 있는 거. 연우야, 맞아?
네.
네. 그러면 2번도 한번 해보자는 거지. 2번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나? A, B, 여기 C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A 교집합 B니까 A 교집합 B 그냥 한 줄로 할게요. 어차피 이게 보이니까. 이걸 또 막 색칠 또 하고 하지 말고 A 교집합 B가 이거야. 그 다음에 A 교집합 C는 어디냐면 이거하고 이거인 거죠. 그죠?
네.
끝났죠? 그거의 합집합이니까 한 줄짜리 두 줄짜리 다 쓰라는 거지. 그러니까 똑같아 버리는 거지. 결국은 얘도 똑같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분배 법칙이 된다는 거죠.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 우리 옛날에 N이라고 한 거 이거 뭐였지? NA가 뭐였죠?
원소.
원소의 개수.
개수.
그죠? 맞아요? 네. 그러면 자, 벤 다이어그램을 개수로만 또 물어보기도 해. 그러면 NU는 뭐야?
전체.
전체 원소의 개수. 그 다음에 NA 이렇게 있고요. 그러면 NB 이렇게 있어. 지금 원소의 개수로 하는 거야. 원소를 쓰는 게 아니야. 얘는 또 달라. 벤 다이어그램이. 그러면 이제 뭘 하냐면 A 합집합 B? 자, N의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. 그러면 이거 세 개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. 근데 A 합집합하고 B 합집합 하면서 이거 두 번 중복돼. 보여요? 이게? 그래서 이거를 쓰면 이렇게 말할 수 있다. A 집합과 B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되 앞에가 이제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면서 가운데가 두 번 중복이 돼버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한 개요.
한번 빼줘야 된다는 거죠. 이거 그냥 이해를 하면 돼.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그냥 해버리면 돼. 그냥. 그래도 이제 공식을 말하자면, 식을 말하자면 이게 있다는 거죠.
그런데 이거는 교집합이 존재할 때 이런 거잖아. 교집합이 존재 안 할 때도 있어, 문제가. 그러면 이게 항상 맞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는 교집합이 존재할 때 이렇게 되는 거고, 만약에 교집합이 없다. 만약에 A가 B가 서로 따로따로 있다. 응? 그럼 A 합집합 B는 A 따로 B 따로 하면 돼요. 그때는 얘가 없어져 버려. 이렇게. 이래?
네.
없어지기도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항상 이게 맞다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때그때 문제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. 그러면 3개짜리도 있겠네요, 선생님. 그럼 3개짜리도 있죠. 세 개짜리 어디다 그리지? 그러면 NA 봐봐. NB, NC가 있어. 어? 3개짜리의 합집합은 어떻게 될까? 여기다 해볼까? A 합집합, B 합집합, C의 원소의 개수를 구한대. 그러면 일단 3개를 더해야겠지.
네.
NA, NB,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NC를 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, 그 다음에는?
교집합 빼기.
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몇 번이 겹쳐지냐, 지금 이게? 지금 나 A 했는데 B 했고 B 했는데 C 했으면은 이 교집합들이 이제 그 두 개씩의 교집합들이 다 중복되거든? 걔를 다 빼. 봐봐. 이것처럼 가는 거야, 그냥. 그럼 얼마야? 빼기 N의 A 교집합 B. 어? 빼기 N의 BC. 빼기 N의 AC. 그럼 여기서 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다 빠지면 또 여기가 다 빠져버린 거야, 여기가 이제. 어? 지금 얘는 어느 구간이야? 이 세 개 공통 구간이잖아.
다
그럼 다시 어떻게 줘? 여기다가. 어? 이거 다 빠졌네? 그럼 어떻게 돼?
다.
A, B, C의 공통인 애가 하나 들어가줘야 된다. 이런 것도 있다는 거지. 이해를 하면 돼, 그냥. 알겠죠? 또 정리.